안녕하세요, 다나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우리 수강생분 중에 질문을 주셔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선생님, 개소리 하지 마 이런 것도 일본어로 있나요? 개 하면은 이누니까 이누노 소리, 하나시, 고토바, 이런 거 넣으면 되나요? 네, <laughs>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 일본어에도 개소리 하지 마 비슷한 표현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개소리라고 해서 개를 그대로 직역해서 이누를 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개소리라는 표현을 알아야 돼요. 자, 개소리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야, 개소리 좀 그만해 이런 거 나오는데 여기 밑에 쭉 보면 이제 어학사전 여기 나오죠. 자, 네이버에서 개소리를 검색해 보면 이렇게 풀이되어 있습니다. 아무렇게나 지껄이는 조리 없고 당치 않은 말을 비석하게 이르는 말. 자, 우리가 지금 알아봤다시피 이 개소리하다, 여기 핵심 포인트는요, 아무렇게나 지껄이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소리하다 이런 느낌의 일본어 표현을 하려면은 아무렇게나 지껄이는 이런 뜻을 갖고 있는 데타라메, 데타라메라는 단어를 써서 표현해야 돼요. 자, 그러면 잠깐 우리 칠판으로 옮겨서 관련 표현들 알아보도록 하죠. 자, 칠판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데타라메라는 단어를 알아야 돼요. 데타라메 뜻이 뭐냐면 엉터리, 아무렇게나 하는 걸 말해요. 아무렇게나 함, 함부로 함, 함부로 이런 것도 있고 아무렇게나 하는 거, 뭘? 말이나 행동. 그래서 우리는 이제 개소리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데타라메를 쓸 수 있는 건데 보통 이걸 이제 독립적으로 쓰기보다는 데타라메오 이유 이러면 이제 아무렇게나 말하다, 조금 이제 막 얘기하면 지껄이다, 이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개소리하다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어요. 근데 한 가지 추가로 더 알아두면 좋은 게 데타라메오 이유 이렇게도 말하지만 데타라메 좀 더 구체적으로 명사를 넣어서 나 고토, 데타라메 나 고토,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데타라메 나 고토 이유. 그러니까 엉터리인 것을 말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실제로 많이 쓰이는 표현들인데 그 중에 데타라메요 이유, 요게 이제 개소리하다 요런 느낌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데타라메요 이유. 자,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질문은 개소리하지 마였어요. 그러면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데타라메오 이유 뭐뭐 하지 마. 금지를 만들어내는 게 기본형에 나를 넣으면 되죠. 나를 접속시키면 뭐뭐 하지 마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죠. 데타라메오 이유나 개소리 하지 마. 데타라메오 이유나. 네, 이 조사는 생략될 수 있어요. 데타라메 이유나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꼭 나만 있는 게 아니라 요거 대신에 이와나이데 이렇게 해도 되죠. 데타라메오 이와나이데 이렇게 해도 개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개소리 하지 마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죠. 그러니까 엉터리 되는 대로 떠들지 마, 짓거리지 마, 함부로 말하지 마 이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양하게 해석은 뭐 네. 자, 개소리 하지 마 이런 느낌으로 데타라메요 이유나 데타라메요 이와나이데. 자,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개소리하다 일본어로 표현을 알아봤는데요. 대부분 한국어를 일본어로 그대로 직역하면 일본에서 비슷한 뉘앙스로 쓸 수 있는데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는요, 직역이 아닌 뉘앙스를 알고 그것에 맞게 일본어로 표현해야만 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오늘 질문 주신 분 아무쪼록 궁금증 해결이 됐길 바라고요. 그럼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